전 세계 상이군인들에 대한 존경과 존중을 담은 축제인 세계 상이군인 체육대회에서 우리 선수들이 금메달 2개, 은메달 3개, 동메달 3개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찾아가는 현장 대담에서 영광의 얼굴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스포츠의 힘을 이용해 부상당한 이들의 회복과 재활을 돕는 세계 상이군인 체육대회. 올해는 그 성과가 더욱 값졌습니다.
저는 핸드사이클에서 은메달 하나하고 동메달 하나를 딴 김종석입니다.
핸드사이클 선수 김영민이고요. 종목은 사이클의 타임 트라이얼에서 은메달 하나하고, 그다음에 크리테리움에서 또 역시 은메달 해서 이렇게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저는 동국제약주 사격선수 서원배고요. 이번 인빅터스 대회는 육상 100m 종목에 나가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한국은 첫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성적을 거둬 더욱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날의 영광은 어떻게 마음속에 남았을까요?
도움을 주셨던 분한테는 감사하다는 마음, 이렇게 달렸다는 거, 평안히 안전하게 달렸다는 것도 감사하죠.
준비 과정에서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시국에 훈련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 유럽 선수들이랑 같이 게임을 해보니까 더 재미있고 또 유익했던 저의 개인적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대회 가서는 사실 좀 많이 즐긴 것 같아요. 같이 단체에서 좀 화이팅 좀 해주라 그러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신세계적인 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상이군인으로 국기를 가슴에 달고 다시 영광을 누리기까지 지금의 메달 종목과의 만남은 운명적이었습니다.
처음 여기 상이 군경에서 부산에서부터 서울까지 600km 하는 거를 참여를 같이 했었어요. 사고도 많이 당했었고, 그렇지만 항상 그걸 극복하면서, 우리가 극복하는데 또 매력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헤쳐나왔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가장 좋은 게 땀을 흘릴 수가 있는 거, 이 동적인 걸 하다 보니까 이 몸과 마음이 상당히 건강해지는 거예요.
한정된 종목에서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종목을 따지니까 육상 종목에 또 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결과죠. <laughs> 결과를 이뤄서 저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7일간의 대회 여정을 하면서 세계 상위군인들과 함께하면서 인상적인 장면들도 있었는데요.
남녀노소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장애인 것 같고요. 대한민국 선수단을 위해서 어려운 시간을 내주신 그 히딩크 감독님 모셔가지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정말 서프라이즈 했거든요.
우크라이나 선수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게요. 그 선수들은 이번 대회가 끝나고 다시 전쟁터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나라 선수들도 이 상위 군에서 다친 선수들은 자기 나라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면 당연히 출전을 하고 싶겠죠. 그런 정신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걸 좀 본받고 왔습니다.
이렇게 대회에 참가한 모든 이들이 승리자이자 챔피언인 축제, 상위군인으로, 스포츠인으로 앞으로 어떤 목표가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주어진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 열심히 할 때 그게 가장 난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이런 대회를 통해서 좀 홍보가 돼서 이제 우리 지방에 계신 상위군인 선후배님들이 다 참석할 수 있는 그런 각 지역마다 좀 그런 거를 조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인빅터스 게임을 계기로 보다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훈련을 해서 뭐 세계 선수권 대회나 아니면 뭐 월드컵 대회 뭐 이런 어떤 국제적인 대회가 어떤 기회가 주어지면 하는 바람이 갖고 있죠.
스포츠 경기를 통해 신체의 장애를 극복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재창조의 여정은 늘 감동적입니다. 이들의 도전과 희생에 박수를 보냅니다. 찾아가는 현장 대담 박수연이었습니다.